안녕하세요. EngineerTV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우주 이야기인데요. 자, 여기에 로봇이 사용된다고 하니까 좀 연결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기사가 나왔죠. 자, 미국 정부가 운영하는 달 탐사 프로젝트, 나사가 하는 거죠. 아르테미스에 한국 기업이 참여하는 길을 넓히기로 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위성 등 우주에서 활동하는 것들을 한미 양국이 협력하게 되는 이런 상황인데요. 자, 드디어 이제 우주로 어떤 활동 공간이 우주로 점점 넓혀지는 상황인 걸로 볼 수 있죠. 여기에는 보면 우주청, 외교부, 해양경찰청, 농업진흥청, 한국항공우주연구원, 발음하기도 어렵네요. 자, 해양경찰과 농업진흥원 좀 특이하죠. 자, 미국에서는 나사가 중심이 되고 국무부, 상무부도 있습니다. 여기에서 언급된 게 아르테미스 프로젝트라는 게 중심에 있고요. 그 하위 단계에 보면 CLPS, 상업용 달로 운송되는 서비스를 하는 이 프로젝트가 하위 단계에 있습니다. 이게 달과 화성까지 연결이 되는데요. 여기에서 뭔가를 하고 거기에 가서도 무슨 작업을 하고 또 그 운송이 되어야 되겠죠. 이런 활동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달 탐사라기보다 상업적 활동까지 연결되는 프로젝트로 이제 보이는데요. 여기에 이제 한국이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되는 거죠. 여기에 CLPS 멤버로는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 제프 베이조스의 블루 오리진도 멤버입니다. 아르테미스 프로젝트는 나사가 주도하는 유인 달 탐사 프로그램입니다. 아직 화성까지는 안 가는데, 인간을 다시 달에 착륙시키고 지속가능한 유인 탐사 기반을 구축한 후 이를 기반으로 화성 탐사까지 연결하기 위한 국제협력 프로젝트입니다. 그래서 주요 목표가 최초의 여성과 유색인 우주인의 달 착륙, 지속가능한 달 기지 건설, 아르테미스 베이스 캠프를 만드는 거죠. 그리고 이제 게이트웨이, 달 궤도 정거장을 통한 유연한 미션 운영, 달 근처에 이제 정거장을 만들고 달에 바로 접속하는 이런 것들 SF 영화에서 많이 봤죠. 그게 실제 이루어지는 상황입니다. 그 다음 단계로는 화성 유인 탐사의 기술 기반을 마련하려고 하는 거죠. 실제 보면 달보다 최종 목표는 화성이죠. 이런 이야기들 일론 머스크가 많이 하는 이야기잖아요. 자, 다양한 한번 영상을 먼저 보고 이해를 하죠. 그냥 달에서 이 탐사하는 자동차, 자율주행 같은 자동차, 오지 탐험 자동차 같은 거겠죠. 그래서 특수 기능이 조금 필요한데, 당연히 우주인들은 이런 복장들을 하게 되고, 형태가 보면 이게 달, 화성 이런 환경이겠죠. 여기에서 움직일 수 있는 탐사선을 만드는 겁니다. 탐사만 하는 게 아니고 실제 건설, 그 다음 여기에 보면 이제 휴머노이드 로봇도 필요하겠죠. 자, 당연히 이 달과 정류장을 이동하는 물체도 필요하죠. 그러니까 이 미국의 스타트업들이 이런 류의 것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Astrobotic인데, 자, 다른 탐사선, 이거는 아폴로 탐사에서 많이 보던 그런 형태죠. 이거는 지금 현재 그래픽입니다. 그래픽이고 실제 이게 이 착륙선 안에서 찍은 영상도 있습니다. 지금 테스트가 진행 중인 상황입니다. 이 대부분 지금 보여드리는 영상은 1년 이내에 나와 있는 영상입니다. 자, 이런 달 착륙선, 달에 착륙하고 사실 정거장도 있어야 되고 착륙도 해야 되고 여기에서 움직이는 거, 아까 이제 자동차도 있지만 여기에서 건설, 그 다음 여기에서 광산업, 뭐 어떤 활동도 해야 되는 거죠. 그게 이제 바이퍼 미션인데, 그 달에 가서 뭐 탐사만 하는 게 아니고요. 실제 뭔가를 상업적인 활동을 하겠다라는 지금 목표가 있는 겁니다. 여기도 보면 이제 다양한 기술들이 들어간, 최첨단 기술이 들어간, 사실 따지고 보면 로봇 같은 형태들, 사람 대신에 활동을 해야 되니까 사람이 직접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게 이제 로봇, 휴머노이드 공학, 보면 전기 자동차 이런 것들하고 지금 연관이 되겠죠. 전기가 조금 더 유리한 게 이제 태양광을 받기가 쉬우니까 다른 뭐 수소를 쓸 수도 있겠지만 태양광이 현재는 우주에서 가장 유리하잖아요. 최근에 이제 희토류, 뭐 금도 캘 수도 있고요. 화성, 달에 도대체 무엇이 있을까? 지구에서 할 수 없는 일들도 달에서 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죠? 로봇을 이용한다든지 위험한 물질을 만진다든지 실험이 가능한 공간이 지구 밖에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일단은 이런 류들이겠죠. 광산, 여기 이제 자, 달에서 마이닝, 광산업, 이게 아마 가장 중요한 상업적 역할일 걸로 보이는데요. 그래서 이제 이런 로봇들도 지금 제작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지구의 환경이 아니기 때문에 우주에서의 환경의 내구성, 이런 물체들을 지구에서 가져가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한번 설치하면 내구성이 꽤 좋아야 되거든요. 상당히 고가의 장비가 될 수 있겠습니다. 여기 이제 CNBC에서도 뭐 많은 매체들이 다루고 있는데 스페이스 마이닝이라는 거죠. 여기 보면 니켈, 아이론, 마그네슘, 실리카, C타입, S타입, M타입, 뭐 요거까지 설명 안 드리겠는데 다양한 어떤 물질들이 있고 여기에서 뭐가 나올 것인가 파봐야 알겠죠, 그죠? 실제 뭐 샘플을 가져와서 어느 정도 지금 가지고 있지만 땅속 깊이 들어갔을 때 또 달라질 수 있죠. 그런 활동을 하기 위한 프로젝트가 아닌가라고 봅니다. 여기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결국 로봇이죠. 그게 다리가 있든 뭐 바퀴가 있든 자율주행을 할 수 있는 컨트롤이 가능한 어떤 모빌리티가 필요한 거죠. 사실 우주로 이렇게 여행하는 비행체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여기 이제 현재 필요한 것들이 달에서 활동할 수 있는 뭔가 로봇 이런 게 지금 필요한 거죠.
아르테미스의 하위 단계가 CLPS, Commercial Lunar Payload Service. 요게 이제 핵심적인 건데, 자, 나사가 상업 파트너와 협력해서 과학 장비, 로버, 중장비, 탐사 도구 등을 달 표면에 수송하는 사업입니다. 일단 이제 보내는 건데 장비도 만들어야 되죠. 자, 민간 발사체 및 스페이스X 같은 거 착륙선을 활용해 빠르고 저비용으로 과학 임무를 수행하는 것이 핵심이다. 14개 이상 기업이 현재 선정되어 있는데 앞부분에 보여드린 영상에 이제 대부분 그런 기업이죠. 인튜이티브 머신, 아스트로 로봇, 파이어플라이 에어로스페이스 등. 자, 매년 1, 2회의 달 배송 임무를 수행한다. 물건을 보냈다가 하는 거. 과학 탐색용 센서, 지질학 장비, 생명 탐지 기기 등을 수송하고 나사뿐 아니라 민간기업, 대학의 탑재체도 포함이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달에 가는 거가 중요한 게 아니고 달에 가서 뭔가를 하는 게 중요한 거죠. 여기에 이제 필요한 게 탐사용 로봇 및 자율 시스템입니다. 지구상에서 이런 것들이 현재 만들어지고 있죠. 완성되어 있지는 않지만 이게 어느 정도 성숙되면 현재 우리는 지구상에서는 대량 생산으로 싸게 만들어야 되겠지만 어느 정도 기술이 올라오게 되면 우주로 먼저 가게 되지 않을까, 이 프로젝트를 보니까. 그런 협력이 미국에서 한국이든 일본이든 필요한 거죠. 중국하고 할 수는 없잖아요, 이런 프로젝트를. 자, 그래서 이제 달 및 화성 등 외계 전체의 탐사를 위한 다양한 로봇, 자율주행 시스템이 현재 개발되고 있습니다. 이들은 극한 환경에서의 활동, 분석 이런 것들이 가능해야 된다는 거죠. 자, 주요 시스템이 바이퍼, 앞부분에 좀 보여드렸던 거. 달에 보면 남극에 얼음층이 있는데요. 자, 그런 데에 들어가서 자원 탐사를 하려고 하면 대단히 헤비한 성능 좋은 기계들이 필요하죠. LASSO, 달 토양을 채굴하여 자원화하는 건설형 로봇. 아까 막 땅을 파고 나서 파는데 이걸 또 정제하고 분류하는 플랜트들도 있어야 되겠죠. 그런 플랜트들도 보내야 되고 그거를 수리할 때도 보면 어느 정도 로봇이 해야 되지 않을까. 로봇을 이용한, 아니면 사람이 로봇을 장착한다든지, 자, 그런 류의 장치들이 필요한 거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AI 기반이 되어야 됩니다. 사람이 어떤 걸 판단하기가 쉽지 않은 공간이기 때문에 다수의 로봇들이 자율적으로 운영이 가능한 팀 플레이, 팀 AI가 가능한 기술이 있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면 미국, 민간 대학 연구소, 나사 등에서 극한 환경 자율 내비게이션 기술을 개발 중이라는 겁니다. 사실 이런 기술들이 우리 생활 속에 들어온다면 자율주행이 좀 더 쉽겠죠. 근데 이 지구의 환경은 비용이 중요하기 때문에 좀 다르죠.
자, 그 다음 이제 CLD라는 건데 지구와 달 사이에 우주 정거장이 있어야 되는 거죠. 우주 정거장은 지금도 있고 여기에 대한 노하우들이 있기 때문에 SF 영화에도 보면 엄청나게 큰 우주 정거장들을 만들려고 하잖아요. 그게 더 효율적이라는 거죠. 실제 착륙하는 게 중력의 힘이 변하기 때문에 쉽지 않죠. 자, 그게 이제 CLD 상업용 우주 정거장 프로그램입니다. 여기에는 블루 오리진, 노스롭 그루먼, 나노렉스 등이 참여하는데 한국에도 지금 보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이런 기업이 대상이 될 수 있겠죠. 이름도 에어로스페이스잖아요. 이거는 2030년 정도의 상업 플랫폼을 구축하려고 한다. 여기에서 과학실험, 우주관광, 제조, 의약 등 의약 실험할 때 위험한 경우가 많죠. 자, 상업 활동이 가능한 구조여야 되겠다. 나사가 초기에 개발비를 지원하고 이후 민간 주도 운영 목표이다라는 겁니다. 이 큰 상업적 프로젝트라는 겁니다. 자, 즉 아르테미스 프로젝트는 단순한 유인 달 탐사에 그치는 것이 아니고 민간 우주 산업 활성화를 목표로 한다는 겁니다. 자, 이 아르테미스와 스페이스X의 화성 탐사는 어떤 유사성을 가질까요? 자, 나사의 게이트웨이는 스타쉽 궤도 체계와 연결이 됩니다. 화성용 착륙선 스타쉽도 지금 설계되고 있죠. 자, 여기에 이제 로봇 운영, 자원 탐사, 생존 기술이 공통 기반으로 이제 활용되고, 약간 나사 아르테미스는 과학 탐구, 국제 협력, 우주 정책 이런 걸로 시작하는데 스페이스X는 아예 인류 이주, 자립 생존, 민간 자본 주도죠. 그러니까 아르테미스가 결국 스페이스X로 연결되는데 스페이스X의 스타쉽이 아르테미스 임무에 투입되는 것은 머스크의 화성 계획이 나사의 공식 임무와 기술적으로 연결되어 있음을 의미합니다. 또 두 시스템은 독립적으로 운영되지만 상호 보완적인 관계로 발전하고 있죠. 자, 결론적으로 아르테미스는 머스크의 화성 이주 계획의 중간 단계 실험장이다.